진정한 그리스도인이 계속해서 정신없이 바빠서 이제사 영상을 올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기독교의 핍박과 환난의 역사를 들었는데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요? 네, 기독교 역사는 출발도 대환난이요, 끝도 대환난입니다. 이게 기본 틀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교회관을 가지고 있는 이머징 교회의 사람들은 이 틀을 무시하고 환상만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잘못된 교리가 무엇이냐 하면 마지막 때에 큰 부흥이 일어난다 라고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마지막 때에 부흥이 일어날까요? 네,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큰 부흥이 일어난다는 구절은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도리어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 의인을 보겠느냐. 만약에 부흥이 일어난다면 이런 말씀은 하지 않았겠죠. 네, 부흥은 좋은 말이지만 성경은 부흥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부흥이 일어난다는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혹 부흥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마귀의 부흥일 것입니다. 사탄의 부흥을 성령의 부흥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전술 전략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시록 공부를 다 마친 다음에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독재자와 같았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제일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네, 기독교인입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네, 기독교인들은 순교하는 것을 전혀 겁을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불교, 유교, 증산도 같은 다른 종교는 기독교처럼 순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가 아니기 때문이겠죠. 요한 당시 기독교인들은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진리니까. 내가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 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재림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죽어가고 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세상은 다 불타 없어질 것이라고 서슴없이 말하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것이 진실이고 또 그들이 말하는 그 계시가 정말로 이루어질까봐 겁이 났던 것이죠. 이 계시들이 이루어지면 자신도 불타 죽을까봐 겁이 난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더욱 기독교인들을 핍박했고 잔인하게 박해를 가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를 죽인 사람이 있는데 누굴까요? 핍박을 받았던 기독교인들 중에 어떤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그 황제를 죽였을까요? 네, 아닙니다. 정말로 놀라운 것은 그 황제의 아내였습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내려오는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오랑캐는 저 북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곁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 그래서 이 속담과 함께 빗대어서 옛부터 내려오는 속담 중에 사람의 원수는 먼 친척이 아니라 자기 집안 식구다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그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아내의 이름은 아그리콜라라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가 근위대의 장관과 불륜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자기의 남편인 도미티아누스 황제를 죽였습니다. 이 이야기도 너무 재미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진시황제를 보세요. 진시황제가 저 북쪽에 있는 오랑캐가 무서워서 만리장성을 쌓았죠. 그런데 정작 진시황제의 목숨을 노리고 있었던 사람은 오랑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낳은 아들이었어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새겨야 할 교훈이 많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가리켜서 우리의 스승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장 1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여기 이 1절은 어려운 게 없죠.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여기 읽는 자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듣는 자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자들이라고 번역해야 맞겠죠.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제일 복 있는 사람은 세 번째예요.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읽기만 해서는 의미가 없고 들었다 하더라도 의미 없습니다. 읽고 듣고 배워서 깨닫고 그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읽기도 해야 되겠고 듣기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배운 것을 지켜야 합니다. 배운 것을 행하여야 합니다. 네, 이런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복이 있다는 말이 7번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복이 이 복입니다. 계시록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을 펴보지도 않은 분은 복이 없는 사람이죠. 계시록을 듣지 않는 교회도 마찬가지로 복이 없는 교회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잘 안다고 하면서 안 지키는 사람은 더욱 복이 없는 사람인 것이죠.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여러분은 성경을 잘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석되어진 말씀인 설교를 잘 들으십시오. 그래서 배우고 깨달아서 꼭 지키는 자가 되셔서 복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4절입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편지하노니, 이 말씀은 7교회만 읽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일곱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옆으로 옆으로 계속 회람 문서처럼 돌려가면서 읽으라는 것입니다. 네, 정말 그렇게 되었죠. 돌려가면서 읽었던 이 회람 문서가 전 세계 곳곳으로 전해져서 결국에는 여기 조그마한 이 나라 대한민국에까지 전하여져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이 요한계시록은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주는 편지가 에베소서인데 회람 문서였고 골로새서도 회람 문서죠. 라오디게아서라는 것도 있었는데 역시 회람 문서였는데 안타깝게도 보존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모든 성경이 다 회람 문서입니다. 계속해서 4절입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이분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네, 이분은 성부 하나님입니다. 8절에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 함께 8절을 읽어봅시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또 4절 후반절을 보시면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그랬죠. 일곱 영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네, 완전한 영이신 성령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5절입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순서대로 하면 성부와 성령과 성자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보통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하는데 계시록에는 성부, 성령, 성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5절에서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충성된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충성된 증인은 어떤 사람을 두고 말하는 것일까요? 네, 목숨을 아끼지 않고 목숨을 바쳐서 순교를 하여서라도 진리를 증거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충성된 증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죽도록 충성한 참 증인이시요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성도의 신앙의 모델이신 겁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할 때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이 말씀은 지금 현재의 우리에게나 요한 당시의 사람들에게 똑같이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 충성된 증인이 되어야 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의 모델 되시는 예수님을 본받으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증거하셨습니다. 우리도 충성된 증인이 되려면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증거해야 하는 겁니다. 다시 5절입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예수님께서 충성스럽게 증언했더니 어떻게 되셨습니까? 네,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증인된 삶을 산다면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을 일러주시는 말씀입니다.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여기 줄을 그으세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이라고 하는데 요한 당시의 사람들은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 황제를 땅의 임금들의 머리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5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땅의 임금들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네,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그런데 이 평강은 평안할 때의 평안이 아닙니다. 평안할 때야 모든 사람이 다 평안할 수 있죠. 평안할 때의 평안이 아니고 네로 황제의 박해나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나 또는 앞으로 남은 8번 더 반복될 엄청난 박해 속에서도 이상하리만큼 평안한 하늘에서 주시는 평강을 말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금 뉴에이지 신학이라든지 이머징 교회 신학에서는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떠듭니다. 왜 말이 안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아주 오래된 원시 문화에서나 잠깐 있었던 것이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서 이것은 아주 악한 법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길 만약에 내가 죄를 지었는데 너가 내 대신에 죽으라고 하는 그런 악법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의 정통적인 예수님의 속죄 교리를 향해 욕을 합니다. 어떻게 욕하느냐? 예를 들면 아내가 간음을 행했는데 용서하라니 참 웃긴다. 대신 차라리 개를 발로 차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발로 찼다고. 우리 인간을 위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참 나원. 이 요상한 교리가 말이 되는가? 이러한 교리는 원시적인 세계에서도 있어서는 안 되는 악법이다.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왜 그 죄를 예수님께 덤태기를 덮어 씌우는가? 이게 말이 되는가? 하면서 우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자들은 정말로 얼마나 사악한 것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미국과 유럽에서는 아주 합리적인 판단이다. 너무나도 이성적인 판단이라고 인간적인 논리로 계산하고 따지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결국 역시 기독교는 전부 거짓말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교리를 초월하고 신학을 초월하고 종교를 초월하고 인종을 초월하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종교를 만들자. 그래서 생긴 것이 이머징 교회입니다. 새로 떠오르는 교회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 대열의 수정교회의 로버트 슐러나 새들백교회의 릭 워렌이 제일 앞장을 섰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 교회 중에 큰 교회가 그런 사람들의 이론을 받아들이는 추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레노바레라든지 관상기도를 하는 교회가 있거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머징 신학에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안 차리면 언제 어느 순간에 이단 사이비에 물들지 모릅니다. 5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말씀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뭘 그렇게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올리워 가신 예수님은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구름에 쌓여 올라가셨는데 오실 때에도 올라가신 그대로 구름에 쌓여서 내려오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나오는 구름은 무엇인가? 첫째, 둘째, 셋째 하면서 이상한 해석을 합니다. 네, 이런 해석은 정말로 쓸데없는 짓입니다. 구름에다가 의미를 부여하고 은유하고 비유를 드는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름은 그냥 구름입니다. 그리고 구름 타고 오신다고 하면 구름 타고 오시는 거예요. 구름을 타고 오시든지 바람을 타고 오시든지 티코를 타고 오시든지 뭘 타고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오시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도 구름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것도 아니잖아요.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을 각 사람이 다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젊은 사람도 보고 연세 많은 사람도 보고 산 사람도 보고 죽은 사람도 보고 음부에 있는 사람도 다 볼 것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도 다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재림한다는 것은 우주적인 대사건이고 뉴스이기 때문에 산 자와 죽은 자, 천사와 귀신 할 것 없이 모두 다 볼 수 있게 알 수 있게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래 오셨다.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단의 수장들은 자기가 그렇게 왔다고 사기를 치죠. 그런 소리는 전부 헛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소리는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따위 주장은 성경 말씀과 안 맞는 말입니다. 1846년인가 예수님께서 몰래 재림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종파가 있었습니다. 네, 예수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습니다. 다 알게 오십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도 음부에서 다 봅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될 때에는 세상에 있는 사람은 다 울고 통곡을 할 건데 왜 울고 통곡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두려워서 나도 믿을 거라고 울고 불고 난리를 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좀 더 충성할 걸, 더 열심히 할 걸, 이럴 줄 알았다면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을 걸 하면서 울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아무도 기뻐하지 못할 겁니다. 예수님이 오심에 너무 기뻐서 춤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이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기쁨의 눈물이 흘러나오길 축복합니다. 애곡한다는 것은 슬퍼서 곡하는 것이죠. 애가의 애는 슬플 애자입니다. 전부 다 슬퍼서 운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마지막 때가 되면 거의 모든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개똥차반으로 엉망진창으로 할 것이라고 예고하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긴 다니는데 말씀 중심이 아니라 자기 기분에 따라 감정에 따라 엉터리 신앙생활을 할 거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나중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쯤 되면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진짜 믿는 사람의 모습도 아니고 그렇다고 전혀 안 믿는 것도 아닌 형식만 남아있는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진짜 믿음 있는 자, 올바른 믿음을 가진 자가 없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1년 내내 아무리 전도하고 전도해도 단 한 사람도 돌아올 사람이 없을 정도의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벌써 시작된 것 같지 않습니까? 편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 주일성수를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첫째가 아니기 때문에 주일날 마음대로 놀러 다니고 무슨 일이 있으면 예수님이 최우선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믿는 사람입니다. 게으르게 믿는 사람들과 대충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애곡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경건한가요? 혹 엉터리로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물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짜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가까이 온 것만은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고 말합니다. 이어 14절에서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고 전파되면 끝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재림하다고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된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땅끝이 어디인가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땅끝이 북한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 북한 땅에는 이미 전해졌죠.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이 지금도 계속해서 전 세계 곳곳에 전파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맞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남은 생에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신앙생활 잘했다라고 칭찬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진짜가 되십시오. 가짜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예수님이 오실 때 후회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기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의 옷깃을 여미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잘 섬기는 남은 인생이 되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